자, 레이 언니랑은 영화관 데이트 한번 갑시다. 어, 뭐야, 둘이 가는 거였어? 안 돼, 왜 둘이 가? 왜 나 빼고 둘이 가? 안 돼. <laughs> 표정 뭐야? <laughs> 아, 자는데, 자는데, 자고 있는데. 자, 가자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. 모두의 상황. 오, 선물 사왔어, 이치오. <laughs> 뭐야? 뭐야, 나를 위한 선물. <laughs> 너무 감동적이야. 주는 거야? 허, 너무 감. 야! 뭐냐고. <laughs> 가자. <laughs> 가자. 어, 얘 누구지? 아, 얘 걘가? 조마? <laughs> 조마다, 조마. 조마. 조마 마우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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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야. 와, 왜 이렇게 세? 이치오 쓰러져 있는 거 너무 웃겨. 와, 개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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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되나? 죽어, 제발. 나이스. 야, 왜 이렇게 세? 멋져. 어, 또 뭔 얘기하고 있어. <laughs> 머리. 우락부락한 근육이 미토피아의 평화를 가져온다. 트레이닝이다. <laughs> 개 귀여워. 아니, 뭐, 뭐. 얘들아, 괜찮니? 어. 돌아온다. 돌아온다. <laughs> 띠용. <laughs> 신난 거 왜 이렇게 꼴받지? 아니, 지네끼리 신나면 뭐해. 지금 이 공항도둑 아저씨는 이렇게 슬퍼하고 있는데.
편지가 도착했습니다. 촌장입니다. <laughs> 두두두두두. 손이 떨려서 글씨가 두두두두. 센즈 보내. 와, 센즈. 오, 티켓을 네 개나 줘? 그럼 나 데이트 네 번 갈 수 있어? 데이트 함 가? 낚시 데이트. 낚시 데이트 단조언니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낚시하러 go go! 망개와 단둘이. 그러게. 와, <laughs> 귀여워. 허! 낚시 가나? 허! 월척 뭐야? 월척 뭐야? 뭘 얻은 거야? 힘내! 와! 엄청 큰 거, 엄청 큰 거 낚았어. 아쎄, 월척스. 자, 레이 언니랑은 영화관 데이트 한번 갑시다. 어, 뭐야, 둘이 가는 거였어? 음, 안 돼. 안 돼, 왜 둘이 가? 왜 나 빼고 둘이 가? 안 돼. <laughs> 나 빼고. <laughs> 표정 뭐야? <laughs> 자는데, 자는데, 자고 있는데. <laughs> 응, 맛있었어. 뭐야. 열심히 먹고 열심히 잤는데. 아, 귀여워. 침대가 그립다. 어, 대마왕 이 자식. 우와, 또 만났구나. 우와! 너 정도의 상대는 이 녀석으로 충분하다. 아, <laughs> 귀여운데. 하지만 별거 없겠지? 오, 한방컷. 하울링 가자! Hey, excuse me. 와! 아니, 이거 왜 침도 아프냐고. <laughs> 아, 아니, 이거 왜 침도 아프냐고. 나이스! 부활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아. <laughs> 좋아요. 제가 루피 얼굴을 구했어요. 루피 아주머니. 아, 오호호호. <laughs> 아이, 기뻐라. 여행자씨 상당히 신령하구만. 어? 상당히 신령해? 아, 감사합니다. 공항도둑만 안 주네. 촌장님, 제가 다 되찾았어요.
맙소사 이제 끝이야. 덜덜덜덜덜덜. 여행자씨 대마왕을 쫓아주세요. 음, 음. 그럼 이걸. 오, 촌장님의 소개장. 오. 그럼 이제 성 갈 수 있구나. 오케이. 말소리인데? 말이 괴물의 수컷을. 말도 암컷, 말도, 말도 아이돌처럼 해야 돼. 오, 귀여워. 와, 유니콘 뿔하자. 몸 흰색, 백마, 백마. 오, 멋있어, 멋있어. 뿔을 약간 무지개색 못하나? 그래? 여기까지, 여기까지 괜찮다. <laughs> 귀여워. 이제 괜찮아. 잘했어. 안 돼, 데리고 가자. 따라오네. 같이 가고 싶어? 음, 귀여워. <laughs> 같이 가자. 말이 동료가 되었다. 말은 귀여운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전투에서 도움이 <laughs> 되어줍니다. 뭐지? 음성 인식인가? 내 목소리 들은 거 아니야 방금? 아, 성이 보인다. 멋진 성이네. 왕이 있겠지? 짝꿍의 왕 만나보고 싶다. 왕 공주, 이웃나라 왕자, <laughs> 몰락한 귀족의 아들. 왜 이렇게 많아? 와, 여기가 성인가? 차렸다, 여행자요. <laughs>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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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어머, 진짜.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? 아, 네네. 시장 마을이 대마왕에게 어쩌고 저쩌고 얼굴을 빼앗는 대마왕이라고. 콱콱콱 푸. 그런 녀석이 있을 리가. 아, 안 돼. 어머 심슨, 도, 도 도와주게. 왕의 얼굴을 빼앗겨버렸다. 바로 뺏겨버리고. 왕을 구하러 갑시다. 오, 승마 가자. 우와, 탄다. 뾰이 뾰이. 어, 뭐야? 어, 왕, 왕 얼굴이다. 벌써 왕 얼굴. 와, 좀 셀 것 같은데. <laughs> 호머 심슨 골렘. 우와. 와, 겁나 많이 때렸는데. 오, 머리, 머리를 그냥 꽝 해버리는데. 어, 머리를 그냥 찍어 내리는데. 아, 말이 반응할 때만. 어이구, 아이고, 잠깐만. 아!
저 토감행동 죽이! 자, 내 거 가져. 아, 이 상황에서! <laughs> 좋아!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좋아. 그리고 다 같이 싸워. 이기자! 어, 이제 죽겠다. 샤! 나이스. 살았나? 무사해서 다행이야. 이 정도 됐으면은 한 나라의 왕이면은 뭐, 마, 뭐 줘야 되는 거 아닌가?